안녕하세요. 정의갑과 함께하는 미술이야기 시즌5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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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저는 많이 기다렸어요. 예, 여러분들 뵙고 싶어서 정말 많이 기다렸고요. 아, 뭐 여러 이신상의 문제도 늘 있어서 이렇게 좀 제작이 자꾸 늦어지는데, 우리 저 뒤에 계시는 고 큐레이터님 맨날 이게 오케이라고 하는데 <laughs> 자주 진행이 안 되고 있어요. 자주 좀 만듭시다. 제가 이게 자주 만들지 않으니까 굉장히 떨려요. 오랜만에 자꾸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려고 하니까. 네, 여러분들 많이 보고 싶었고요. 좋은 그림들, 네, 좋은 작가님들 얘기 많이 기다리셨죠? 네, 저도 많이 궁금한 분들 많이 오늘 모셨습니다. 자, 2023년 봄이 한참 지금 무르익고 있습니다. 여기 뭐 중랑천변뿐만 아니고 엊그제 양재천을 갔는데요. 봄꽃들이 벌써 난리가 났더군요. 오늘 이 인사동도 난리가 났습니다. 이 대한민국의 문화예술의 도시 서울시 종로구 인사동에 있는 art buil 인사, 예, art buil 인사라는 갤러리입니다. 갤러리에서 여러분들 만나고 있습니다. 지금 인사동 이렇게 걸어오는데 난리가 났더라고요.
네.
네, 어떤 난리가?
아, 뭐 데모하는지 경찰차가 쫙 깔려 있어요.
아, 그렇죠.
네.
예, 데모는 저쪽 조계종 쪽에서 하는 것 같고요. 지금 인사동 거리가 사람들로 그냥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더라고요. 예. 토요일이고 이제 맞습니다.
다 나왔어요.
이제 코로나가 이제 끝나는 시국이다 보니까 마스크들도 많이 벗으시고 그래서 아주 그냥 남녀노소 정말 많은 분들이 나오셔서 토요일을 또 문화의 거리에서 즐기고 계시더라고요. 오늘은 시즌5답게 특별한 분들만 또 모셨습니다. 특별하게 또 제2의 예술 인생을 펼치고 계시는 화가님들을 모셔서 오늘 재밌는 또 예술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사 좀 나눌게요. 저 끝에 계신 우리 인사 좀 해주시죠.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도예 작가 겸 화가 겸 그리고 새로 또 배우로 <laughs> 일을 하게 된 김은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옆에 계신 우리 김경애 작가님 인사 좀 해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시니어 모델로서 오랫동안 활동을 했었고요. 그런 시니어 모델 협회를 갖고 있는 김경애입니다.
자, 옆에 계시는 우리 장문자 작가님은 예전에도 저희 콘텐츠에 출연, 근데 어쩐 일로 또 오셨어요?
장문자입니다. 예, 출연했었죠. 오늘은 제가 화가로서 나온 게 아니고 배우로서 나왔어요.
아, 화가로서. 아, 화가로서 나오신 게 아니고 배우로서요?
네.
뭐 배우로 오셨어요?
<laughs> 아,
배우로 오셨다면서요? 배우로 오신 거 어떤 스터디가 아니고요?
영화 배우로서.
와, 오늘은 무슨 뭐 배우 특집인가요? 아무튼 오늘은 배우로 나오셨대요.
네, 그 홍보를 좀 할까 해서.
오, 우리 장문자 작가님. 아, 영화 홍보를 위해서?
네.
야, 오늘 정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특별한 이력을 갖고 계신 오늘 선생님들 좀 모셨는데 딱 보기에도 범상치 않은 우리 진용 작가님 인사 한번 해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서양화가 박진영입니다. 저도 오랫동안 그 그림만 해오던 사람인데 배우로 뽑혀가지고 촬영을 앞두고 토크쇼에 또 초대돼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 자, 저 끝에 계신 우리 방송인 김스타님, 이름이 스타세요?
예, 스타입니다.
오, 방송인 우리 김스타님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예. 아, 예. 별 중에 별, 스타 중에 스타, 김스타입니다. 배우 모델 활동하고 있고, 지금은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김스타 기억해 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니, 우리 저 김스타 선생님 많이 떨고 계시네요. <laughs> 이게 보니까 떨고 계셔서 저도 떨리네요. 그냥 여러분들 살아오신 얘기들, 작품 얘기들, 재밌는 얘기, 오늘 그냥 수다 마음껏 떨자고요. 우리 먼저 김은숙 작가님, 도예가시잖아요.
네, 네.
지금 작품들이 굉장히 오늘 많이 좀 갖고 나오셨어요.
네, 욕심이 많나 봐요.
또 심지어는 여기 앞에도 이렇게 있고요.
<laughs> 네, 네.
예, 요 녀석들도 선생님 작품이죠.
네, 네. 네.
쭉 그러면 도예가로 지금 활동을 계속 하셨던 건가요? 아니면 처음 어떻게 되나요?
도예가를 굉장히 오래 하고 있었고요. 도자기도 하면서 그림 작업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어떤 표현하는 거에 경계를 좀 허물어야겠다는 생각에 예전에 굉장히 보수적이었어요, 제가. 그래서 도자기를 하니까 나는 도자기만 해야 돼라는 생각을 하게 했었는데 내 안에 있는 어떤 표현을 흙 아니라 그 그림도 되고 모든 거를 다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좋습니다. 뭐 도전이야 늘 뭐 멋진 일이죠.
네.
근데 우리 김 작가님께서는 이 흙을 만지시고 이게 도자기를 구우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30대 후반부터 중반부터
그럼 그 전에는 어떤 일들을 하셨나요?
원래 제가 어려서부터 화가가 되는 게 꿈이었거든요.
네.
근데 저희 아버지가 그림 그려서 뭐하냐, 일반 대학을 가라 하셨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제 학부는 관광학과를 전공을 했습니다. 근데 그 내 안에 있는 폼은 언제든지 펼쳐진다는 게 저는 요즘엔 참 많이 느끼고 있어요.
음.
그림을 이제 문화센터를 처음에 가게 됐죠. 30대 중반에.
아, 아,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타임을 못 쳤어요. 그래가지고 그 옆에 반에 이제 흙이 있었어요.
오,
그러면 흙이라는 건 전 처음 생각을 했었고 제가 뭐 흙을 만질 거라고 생각을 안 했었는데 가가지고 이제 그걸 등록을 했죠. 같이 미술 쪽이니까. 근데 너무 재미난 거예요. 그래서 한 4년을 혼자서 뭐 그냥 취미 겸 하다 점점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제가 하다 보면 내 안에 스며들기 시작하면 저는 이제 직진을 하는 스타일이죠.
흙을 만지신 게 벌써 20년이 넘었군요.
네, 네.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전통적인 무슨 달 항아리나 뭐 청자나 무슨 뭐 상감 넣어가지고 하거나 뭐 청화나 이쪽 이런 거는 안 하세요?
네네. 아, 제가 처음에는 그 전통 도자, 뭐 생활 도자, 분청, 백자 이런 걸 작업을 했는데 사실 저는 차를 안 좋아해요.
그런 거, 예, 그렇죠.
그거는 좀 재미가 없었어요.
음,
그러다가 제가 이제 대학원을 들어가야 했다는 생각을 했던 게 내가 이렇게 좋아하는 거를 그냥 취미로 할 게 아니라 정말 다른 표현을 해보고 싶다.
음,
대학원을 가면서 제 색깔을 팍 바꿔버린 거예요.
네.
그전에는 색이 없었죠. 저는 스킬보다는 저를 표현하는 감성을 표현하고 싶어요.
작품 좀 볼게요, 선생님.
네, 네.
지금 보면은 이렇게 이제 조그만 요런 애들, 예, 이제 이렇게 좀 테이블 이렇게 돼가지고 의자, 그렇죠.
이건 인테리어 도자로 제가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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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테리어 하는 거고, 얘네들은 뭐예요?
그건 합이에요.
합, 무엇인가를 담는 합.
네. 네.
근데, 네.
합이라는 거는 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합.
네.
함인가요? 합인가요?
합이요. 합.
합이죠, 합.
네. 네. 제가, 네네, 합이죠.
찬합도 합이죠. 그렇죠. 뭔가를 담는다는 뜻이죠.
네. 제가 이제 이렇게 인테리어 도자할 때는 좋아하는 게 있어요. 합 작업, 그 다음에 거울 작업, 이런 소품 의자를 작업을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궁금한 게 선생님 의자가 굉장히 많아요.
네.
의자, 의자, 의자.
네.
그리고 얘네들 위에도 이제 합에도 이제 의자가 있어요. 선생님한테 의자는 어떤 의미예요?
그 의자라는 거는 쉰다는 게 맞죠. 그리고 쉼이라는 거는 제가 많이 지쳤을 때 쉬고 싶고 의자에 앉고 싶잖아요. 근데 또 나 또한 누군가의 의자가 돼줄 수 있잖아요. 저는 흙을 만지면서 그 고비를 잘 넘겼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어렸을 때 블루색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네.
나의 고유색을 찾아 작업을 하다 보니까 정말 힘들지 않게 나를 표현할 수 있었거든요.
여러 이제 작가님들 뵐 때마다 그런 말씀들 주시거든요. 본인들의 삶 속에서 굉장히 힘듦이나 좀 어려움이 있었을 때 또 본인이 하는 그런 작업으로 또 본인 스스로가 치유가 되고 뭐 그런 것들이 좀, 예, 많이들 이렇게 말씀 주시거든요. 이 의자를 보고 있는데 한 5, 6년 됐을 거예요. 5, 6년 전에 부산에 한번 좀 아트페어가 열리고 있는 그런 시즌이더라고요. 그래서 심심해서 이제 아트페어에 벡스코에 놀러 갔어요. 전시장에 정말 많은 그림들이 가득 메우고 있잖아요. 한 바퀴 쭉 돌고 있는데 탁 멈춰서게 하는 그림이 있었어요. 의자예요. 예, 그냥 한 20호 정도 되는 그림이었는데 의자가 하나 탁 놓여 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좋아가지고 작가님을 잠깐 뵀죠. 그래서 사고 싶다. 그랬더니 가격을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비싸면 못 사는데 이제 그리고 굉장히 큰 아쉬움을 남기고 돌아섰던 기억이 있는데 그 의자가 주는 그런 쉬고 싶은 마음 이런 것들이 보면서 참 좋았다는 생각이 갑자기 좀 드는데 이 의자들 보니까 우리 선생님의 그런 말씀들이 조금 더 기억이 나네요.
네.
뒤에 저 항아리도 있어요. 그렇죠?
아, 네.
항아리, 네.
이 작품은 제가 많이 좋아하는 작품이고요.
항아리 속에, 가까이서 보니까 여인이 있네요.
네.
몰랐어요.
저랑 닮지 않았을까요?
거기에 대한 의문이 있는데 본인 스스로는 뒤가 아름다운지를 모르잖아요.
네.
우리가 평생.
고희 감독님이 제 뒷모습을 항상 보면 아름답다 하셨어요. 네, 감독님이, 그쵸?
알겠습니다. 모르셨어요?
<laughs>
요 여인과 요 항아리 속에 있는 여인의 뒷모습이 머리가 묶여 있는 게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예. 아, 네. 제가 좀 머리를 묶었는데요.
예.
작업이라는 게 나를 표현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의 여인은 나지만 모든 사람의 뒷모습일 수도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좀 항상 만족한 삶은 할 수 없지만 또 뭔가를 꿈꾸고 하는 것들을 앞에서 다 표현하기보다는 약간은 여운을 남기고 싶다.
여운을 남기고 싶다.
네, 저 또한 또 스타일이 그래요. 막 화끈하게 막 멋지게 이런 스타일.
그 제가 보기에는 좀 도예만 잘하시는 게 아니고 그림도 좋아요.
네네, 말씀 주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제가 이런 작업은 보통 도자기에다 그림을 그리는 거는 안료로 그리거든요. 근데 저는 안료로 그리는 게 아니라 유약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유약으로.
네네. 그래서 화려한 색깔은 못 내지만 이 안에 그 유약은 칠하고 나면 색이 다 젖어 있기 때문에 다 똑같아요. 그래서 안료로 그리는 그림은 이렇게 바로 내가 뭘 그리는 게 보이지만 이런 유약으로 그림을 그리는 거는 뭔가 이렇게 여운이 남는 그런 거다.
네네네네. 알겠어요, 선생님.
네.
이 여인은 꽃 속에 있네요, 지금.
아, 꽃이라기보다 얘가 좀 새래요. 파란색.
아, 그러네요. 여기 꽃밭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뒤쪽에 약간 회색이 새갑니다.
새.
와, 새 머리 쪽은 이렇게 좀 숨어 있는 것 같아요.
아, 머리
예, 머리.
머리가 이쪽이군요.
이쪽이고요. 이쪽이 꼬리예요.
아, 꼬리. 그렇군요. <laughs> 아니, 저는 이제 머리는 보통 이렇게 머리가 있어야 돼, 부리가 있어야 되는데, 부리가 이게 없기 때문에 숨어 있다고 생각했는데, 조금 이렇게 잘려 나갔네요.
아, 네, 네.
자, 이 여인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잠깐 돌발 퀴즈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김사님, 이 여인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예, 예. 사랑하는 애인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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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애인을 기다리고 있다. 애인 생각 정도를 하고 있다. 우리 박신영 선생님,
사서에 잠겨가지고 옛날 추억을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옛 추억 속에는 너무 많은 게 있는데 하나만 좀 찝어주신다면은? 애인?
애인 러브 스토리.
러브 스토리. 아, 러브 스토리를. 우리 저 장문자 선생님.
최고가 되고 싶겠죠.
최고가 되고 싶다. 오, 욕망의 여인이네요.
네.
자, 우리 김경희 선생님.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앞모습이. 뒷모습이 저렇게 아름다운 여인은 앞모습도 예쁘거든요. 뒷모습이 자신이 있는 여인.
제가 좀 볼까요? 기본적으로 이 여인은 제가 보기에는 시선이 밑이 아니고 위쪽을 보고 있거든요.
멀리.
멀리 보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이 고개가 들려있기 때문에 목이 빡빡 서 있어서 과거보다는 조금 더 미래를 조금 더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들, 꿈들, 고민들 뭐 이런 것들이 더 있지 않을까?
네.
과거의 회상보다는 이런 생각이 조금 드는 어떤 목선인데요.
파랑새는 항상 꿈을 꾸는 거잖아요. 이 작품 속에 파랑새가 많이 나오는데 항상 꿈을 꾸고 싶잖아요. 그리고 꿈을 꾸면 또 날고 싶잖아요. 여기서의 파랑새는 날지를 못하고 앉아있는 파랑새. 근데 슬픔일 수도 있지만 내가 언젠가는 또 비상할 수 있을 거라는 또 다른 기회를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늘 그냥 내가 나는 잘할 수 있어, 난 뭐든지 성공하고 싶어 이런 거보다는 나의 템포에 맞춰서 내 스타일에 맞춰서 좀 쉬었다가 또 나를 수도 있는, 네, 그런 의미로 저는 이렇게 새를 날리질 않고 제 몸에 갖고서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선생님 말씀은 제가 조금 더 근사한 답이 아니었나요?
네, 네, 맞아요.
그렇죠. 예, 조금 더 미래에 대한 어떤
미래에 대한 거 욕심 없이 쉬었다가 가는 거. 그다음에 의자도 똑같은 컨셉이잖아요. 그냥 너무 급하게 가지 않고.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그 도예가로서 또 화가로서 잘 활동하고 계시는데요.
네.
자, 아까 또 말씀 주신 것 중에 또 새로운 뭔가 도전 같은 도전을 또 시작하셨다고 그러셨잖아요. 배우 하신다고 그랬나요?
네.
예, 어떤 작품을 뭐 출연하셨어요?
네. 이번에
아니면 하시게 될 거예요? 아니면 어떤 상태예요?
그동안 웹드라마 달콤살콤에 2번 나왔었는데요. 보이 그림 감독님이 같이 기획하셔서 했던 미술 작가들이 또 같이 합류했던 그런 드라마였거든요.
아, 네네. 달콤살콤이라고 있답니다. 여러분들 한 번씩 예, 찾아봐 주세요.
아, 네. 네, 그때 짧게 했었는데, 네.
아, 짧게 하셨었는데 이번에 좀 기세요? 길게 나오세요?
네, 나름 조금 조연급이 아닌가 생각.
아, <laughs>
<laughs> 그게 생각을 아니요.
연기를 잘하셨나 봐요.
그때 모르겠어요. 그냥 했어요.
아, 그러니까 배역이 점점 커진다는 거는 그만큼 더 그 신안에서 믿음이 생겼다는 뜻인데, 보통 우리는. 그래서 연기를 해보시니까 재밌으셨어요? 또 다른 재미가 있으셨어요?
이제 일단 재미라기보다 저는 굉장히 꼼꼼하게 해야 되는 성격이라서 약간 스트레스가 돼요. 되면서도 아, 이거를 내가 완성도 있게 조금 하고 싶다는 욕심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번 뭐 준비하신 작품은 어떤 작품이에요?
지금 저희 이렇게 지금 앉아 계신 분들 다 거의 출연을 하는 사랑의 온도.
아, 출연도 하세요?
네. 네, 저희 같이 <laughs> 배우예요. 저희 나름 배우예요.
같이들 다들 나오세요? 아, 이거 완전 이거 오늘 이번 콘텐츠는 무슨 뭐 이거 화가님 소개가 아니고 이거 뭐 영화 홍보하는 뭐 그거 이런 그런 회가 됐네요. 아, 그래서 작품은 어떤 역할이세요?
언제 저 거기서 <laughs> 그 화백님이 있는데 그분을 젊었을 때 사랑을 했는데 헤어졌어요.
러브스토리예요?
네, 젊은 할머니 역할. 나이는 꽤 됐는데 좀 소녀스럽지 않아요?
러브스토리 라인을 맡고 계시는 거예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기대 많이 할게요. 배우로서도 그럼 계속 앞으로 그냥 그런 어떤 꿈과 이런 것들을 계속 뭐 실현시키실 거예요?
노력을 해서 그런 거를 보여드릴 기회가 된다면 한번 도전도 해보고 싶죠.
좋습니다.
네.
도전에 저는 박수를 보내고요. 여러분들도 도전하시는 삶 끝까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그 도예나 그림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선생님도 이제 언뜻 보면 또 선생님도 좀 붙이시는 이런 작품인데
하셔야죠.
네.
어떠세요? 일맥 좀 상통한다고 해야 되나요?
김은숙 작가님 처음에 보고 지금 너무 예쁜데 참 예쁜 작품을 하는구나. 다 자기 닮은 작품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보면 그 사람 이미지와 그 그림과 거의 비슷해요.
네, 말씀인 것 같아요.
뒷모습이 예쁘면 뭐야, 뒷모습 보세요. 당당하잖아요. 자존감 뭐. 기대가지고.
정미자 선생님, 우리 김 작가님 한마디 해주시다면요.
말씀드렸지만 열정이 가득 차요.
네. 저 우리 김사 선생님, 우리 김은숙 작가님의 여기 뒷모습 여인이나 이런 파랑새를 보면서 뭐 어떤 시상이나 뭐 시 한 구절 떠오르는 게 있을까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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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한두 줄 그냥 할까요? 간단하게.
해주십시오.
뒤태가 아름다운 여인이여, 앞모습은 더 얼굴이 예쁜 아름다운 소녀. 당신은 어디를 보고 앞으로 보고 있습니까? 당신의 희망은 어디입니까? 지금 바로 지금입니다.
아, 잘하셨어요.
아, 예. 예.
어떠셨어요?
너무 감사해요.
깜짝 시였는데.
네. 막 가슴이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해요.
너무 좋은 게 첫 구절이 뒤태가 아름다운 여인이었는데 두 번째 행이
예, 예, 예,
아,
소녀로 바뀌었어요.
예.
예. 야, 선생님은 좀 되시는구나.
아,
너무 좋으셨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처음에 공부한 거는 예술은 아니셨대요. 근데 본인 스스로가 그 마음속에 있는 그 열정이 계속 솟아올라서 끊임없이 예술에 대한 갈망을 가지고 흙이라는 작품을 만나서 그걸 승화시키고 또 이제 화가로서 그림도 또 마음속에서 마음껏 표출하시고 그 이후에 또 제3의 어떤 또 예술의 행로로서 또 배우로서도 열심히 하고 계신 우리 김은숙 작가님, 여러분들 잘 지켜봐 주시고요. 이런 작품들, 소품들 혹시 뭐 홍보하고 찾을 때 어떻게 있을까요?
저는 되게 그 스카이블루 세라 인스타그램 보시면 제 작품과 그다음에 저희 작업실, 제가 작업을 어떻게 하고 있나를 아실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은 그 수필가 분이 책을 내시면서 표지로 사용을 했어요.
아, 가져가셨어요?
제가 그래서 네, 사랑이 지금이라고 말한다.
수필 제목은요? 수필집. 사랑이 지금이라고 말한다.
지금이라고 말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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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필집에 또 표지화된 그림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인스타그램에서 스카이블루 세라, 아무튼 예, 인스타그램에서 찾으시면 우리 김은숙 작가님의 보다 많은 활동들 또 작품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또 다음에 기회 되시면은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